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일단 탑엔지니어링 종목 진단 요청을 주셨는데 일단은 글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다가 아무래도 좀 글로 하면은 길어질 것 같아서 영상으로 좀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뭐 그 매수가 부근에서 가격대를 어, 가지고 있는데 이 종목은 좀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일단 좀 전반적으로 종목에 대한 좀 설명을 드려보고 좀 핵심을 잡아 나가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탑 엔지니어링을 보려면은 우선 이제 얘가 뭐 하는 기업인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뭐 간단하게 그 사업 내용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자, LCD, LED 및 OLED 공정 장비 제조업으로 네, 하고 있으며 1993년부터 쭈루룩 나와 있는데 일단 LCD, OLED 관련 장비 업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관련 장비 업체라면은 이제 결국에는 이 OLED 업황, LCD 업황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일단 이 부분은 제가 최근에는 좀 관심 있게 살펴보지 않아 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전년까지만 하더라도 일단 중국 쪽에 제조 장비 많이 들어가게 돼서 지난해 후반부쯤에, 예, 전년도 말에 일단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일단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마 올해 초에 올랐던 게 그런 이슈 때문에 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탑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지난 2018년도부터 주가 흐름을 보면은 이제 LG 디스플레이랑 약간 비슷한 흐름을 보인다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이제 그 관련 LCD 디스플레이 업종이기 때문에 비슷한 흐름을 겪지 않을까 싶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많이 올랐던 부분 그리고 조정 나온 부분 역시나 마찬가지로 탑 엔지니어링도 최근에 오르고 이후에 조정 나오는 모습 이제 비슷한 흐름을 이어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첫 번째로 LCD 업황에 대한 부분, 즉 뭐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긍정 상방 쪽으로 보는지 아니면 이제 좀 업황을 안 좋게 보는지에 따라 달라지겠죠. 일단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턴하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근에 계속 조정이 나왔고 이제 다시 한번 좀 다져가서 돌리는 시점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앞으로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업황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인데, 얘가 지금 별도로 실적을 보면은 그렇게 실적에 대해서 크게 늘어나진 않았어요. 근데 연결 기준으로 봤을 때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한 시점 있죠. 2018년도 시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2018년도 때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렇게 나왔는데 매출액만 하더라도 2천억이 안 넘던 기업이 연결 기준으로 하니까 9천억이 넘어버린다는 거죠. 그 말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그 긍정적인 이벤트가 있었다라는 건데, 실제로 2018년도 주가 흐름을 보면은 2018년도에 이렇게 오르기 시작했던 때가 두 군데가 있어요. 전반기 2018년도 1분기 때 크게 올랐고, 그리고 3분기 들어가는 시점에 또 한 번 더 크게 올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있나 살펴봤더니 얘네가 이제 탑엔지니어링이 인수를 하게 됩니다. 어디를 인수를 하냐면은 이제 파워로직스를 이제 인수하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거기 실적이 잡히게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파워로직스를 이제 인수한 부분에서 2018년도부터 실적이 잡히게 되는데, 실제로 이제 파워로직스 최대 주주를 보면은 역시나 이제 탑엔지니어링이 상단에 24.32%로 잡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매출 실적이 지금 탑엔지니어링에 2018년도부터 연결이 되면서 올랐다라는 거죠. 그 말은 즉 탑 엔지니어링을 보려면은 또 한번 이제 파워로직스에 대한 업황을 좀 살펴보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OLED 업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지금 자회사인 파워로직스에 대한 투자view를 좀 같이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파워로직스를 지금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2018년도 그리고 2019년도 때 계속 좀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최근 실적을 보고 두고 보자면은 지금 보여지는 바로는 지금 2018년도까지밖에 안 나왔죠. 근데 2018년도 때는 크게 변함이 없다라는 거죠. 17년도 때랑은 크게 변함이 없는데 2019년도 때부터 이제 그 예상 실적을 보면 크게 급증하는 부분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좀 부분을 좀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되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지금 보면은 탑엔지니어링 그 사업 보고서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탑엔지니어링 사업 보고서인데, 지금 이 사업 내용 보면은 장비 부분에서 탑 엔지니어링이 있고, 근데 지금 보면 2차 전지 카메라 모듈 부분에서 파워로직스가 담당을 하고 있죠. 즉 지금 매출 실적이 이제 앞으로 잘 나오는 게 2차 전지 및 카메라 모듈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잘 나온다라는 거죠. 그 말은 지금 OLED 업황보다는 이쪽 2차 전지나 카메라 모듈 부분에서 좀 올해 2019년도 기대하고 있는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그 분석을 해보면은 아마 이제 관련 업황들이 지금 파워로직스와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만약에 동종업종 간에서도 이렇게 안 올라오고 파워로직스만 올라온다면은 이건 개별적으로 이제 긍정적인 어떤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다면은 오히려 이제 좀 단기간 네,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하려면은 이제 탑 엔지니어링보다 파워로직스 같은 기업이 더 나을 텐데, 지금 보면은 아마 원래 2018년도 17년도 지금 현재 주가가 여기서 놀던 게 지금 이렇게 떴다라는 거는 이미 기대감에 의해서 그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주가에 이미 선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날아가기보다는 이제 실적이 좀 이제 나오는 것들을 보고 좀 다시 한번 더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네, 점점 이제 우상향하는 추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되 좀 이제 지금 현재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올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일단 제가 그 파워로직스까지는 아직 분석을 안 해봤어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재료가 있는지 이런 것들은 아마 좀 시간이 더 많이 잡아올 것 같아서 주말에 좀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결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 탑 엔지니어링은 이제 그 파워로직스의 실적들이 계속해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 이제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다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탑 엔지니어링이 봐야 될 거는 이제 그 파워로직스와 그리고 지금 현재 주력 사업을 하고 있는 업황에 대한 부분들, 이 두 가지를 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최근 여기 움직이고 있는 수급 동향에 대해서 이제 기술적으로 잡아가는 부분, 이제 총 세 가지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술적으로는 제가 뭐 아직 딱히 살펴보진 않았는데, 왜 따로 살펴보진 않았냐면은 최근에 지금 흘러가는 추세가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가 지수와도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코스닥 탑엔지니어링이 이제 코스닥 상장 지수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올해 4월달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지금 4월달이 지금 이날이거든요. 지금 이날인데 지금 4월달 전반부에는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후반부에 조정이 나오고 지금 최근에 다시 반등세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차트를 다시 돌려볼게요. 탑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제 4월달 흐름을 보면은 4월달 전반부엔 상승이 나오다가 4월 중순부터 꺾이는 모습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돌리고 있다라는 거. 근데 결국에는 이 말은 뭐냐면은 최근 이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큰 그림을 먼저 좀 잡아보고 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우상향 돌릴 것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거의 고점 맞고 다시 한 번 더 이제 떨어지는 자리로 볼 것인가, 이제 여기에 대한 투자뷰가 나뉠 텐데, 일단 개인적으로는 제가 보고 있는 투자뷰는 지금 현재 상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탑엔지니어링 역시도 추가적으로 더 돌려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시장이 좀 더 조정이 나와가지고 빠지게 된다면은 이제 탑 엔지니어링도 같이 비슷한 흐름을 보일 텐데, 아마 그렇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이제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은 이제 우리가 주가 산출하는 공식이 EPS 곱하기 PER이잖아요. 근데 EPS 실적이 계속 나오는데 주가는 떨어진다. 그 말은 이제 PER이 낮아진다라는 거거든요. 즉 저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그런 관점에서 일단 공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 조정 나오다가 일단 그냥 지금 지난 과거 흐름들로 봤을 때는 이거기가 이제 매수 타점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도 타점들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번에 단기 조정 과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고 여기가 기술적으로 매도 타점이 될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단 지금 제가 이 이야기 드리는 건 뭐냐면은 이게 지금 상승 추세 나오다가 지금 하락 추세로 꺾이고 있는 모습, 즉 시장이 다시 한번 더 이제 하락으로 추세로 내려 꺾겠다, 꺾는 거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여기가 지금 매도 자리가 되겠지만은, 만약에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돌파뷰를 본다면은 여기서 이제 그 돌파하는 시점이죠. 그러면 이게 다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지금 이 21선 이평선을 기준으로 추세를 돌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추세 이평선도 닿지 않을 만큼 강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요번에 이제 지금 눌림자리 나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반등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진다면은 여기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잘 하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이제 그 종목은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관점으로 이 종목을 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최적화된 매매 기법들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큰 그림 그리면서 봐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일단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더 이제 주가가 빠지게 된다면은 이제 좀 불안해하기보다 내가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봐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투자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